민주화 과정을 걷고 있는 미얀마에서는 아웅산 수치 여사의 정치적 동지이자 비서 운전기사이기도 했던 최측근 인물이 대통령으로 유력합니다. 자신이 대통령이 될 수 없는 만큼 측근을 내세워 막후 정치를 할 것이란 전망입니다. 보도에 이상엽 기자입니다.
미얀마 민주화의 영웅이자 집권당 당수인 아웅산 수치가 자리에서 일어나 의사당 앞쪽으로 향합니다. 정권 교체 뒤 첫 대통령 후보를 정하는 투표에서 자신이 지명한 후보 틴쩌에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.
ဦးထင်ကျော် အလုပ်အမှုဆောင်အဖွဲ့ဝင် ဒေါ်ခင်ကြည်ဖောင်ဒေးရှင်းကို ဒုတိယသမ္မတအဖြစ် ရွေးချယ်တင်မြှောက်ကြောင်း အတည်ပြုကြေညာပါတယ်။
사실상 대통령으로 당선된 틴쩌는 수치와 한 살 차이로 민주화 운동 시절 수치의 비서 겸 운전기사였던 최측근입니다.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대학 교수 출신으로 미얀마의 국민시인으로 불리는 민투운의 아들로 더 유명합니다. 온 가족이 민주화를 위해 싸운 인연으로 수치 여사와는 정치적 운명을 함께했습니다.
ဦးထင်ကျော်အနေနဲ့လည်း တင့်တော်ကောင်းမွန်ပါတယ်။နိုင်ငံရေးမှာလည်း အစဉ်အလာကောင်းတွေရှိခဲ့တယ်။တိုင်းပြည်အကျိုးအတွက်လည်း သယ်ဆောင်ပေးနိုင်မယ့်ပုဂ္ဂိုလ်ဖြစ်တဲ့အတွက်ကြောင့်။
영국인과 결혼한 수치 여사는 외국 국적의 가족이 있으면 대통령에 출마할 수 없도록 한 헌법 때문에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. 때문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을 내세워 수렴청정을 하겠다는 포석으로 해석됩니다. SBS 이상엽입니다.